정치 목적, 경제보복, 아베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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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베 만행 타협 말고 친일경제 청산하자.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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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부정 아베 만행 동조하는 자유한국당 조중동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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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반도 평화 가로막는 아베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아베의 이 망동은 그 목표가 전쟁 가능 국가로의 개헌 가능 의석을 참의원 선거에서 확보하기 위한 그런 엄중한 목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군사적, 경제적, 정치적 하위 파트너로 종속시키려고 하는, 굴복시키려고 하는 아주 엄중한 공작의 소산이라고 생각되고 용납할 수 없는 망동입니다. 조중동에서의 앞잡이 언론들의 보도와 자유한국당 등 앞잡이 정치 세력들의 망언들이 일본으로 넘어가서 아베의 말을 통해서 다시 역공으로 돌아오고 있는 이 참담한 현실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오는 이십 일 여섯 시, 토요일 여섯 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촛불 집회를 시작할 것을 제안합니다. 함께합시다.
우리 대학생들이 바라고 살고 싶은 그런 미래는 계일 과거 역사 청산이 된 미래입니다. 우리가 만들 미래, 우리 대학생이 앞장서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일본이 사죄할 때까지 행동하겠습니다.
일본의 제국주의자가 당시 전쟁의 군수물자를 담당했었던 관방상의 외손주 아베라는 작자가 이제 다시 조선 노동자들의 후예들이 일으켜놓은 경제를 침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 백만의 민주노총의 노동자들은 바로 일제 사죄를 촉구하는 투쟁, 배상을 반드시 하게 만들어내는 투쟁을 한국에 있는 모든 시민사회 진영들과 힘있게 벌려나갈 것입니다. 저들의 저 짓거리를 후회하게 만들고 다시 한번 이런 오욕의 역사가 되풀이지 않도록 힘차게 싸워 나가겠습니다.
소비자들 역시 대체 품목을 구매하더라도 일반 소매점의 삼 퍼센트 내에 매출 하락이 발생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매출 감소를 불구하고 일본 제품 판매 중동, 판매 중단 운동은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은 치욕의 역사를 잊지 않고 일본의 만행을 규탄하고자 하는 우리 중소상인들의 마음입니다. 대형 유통업체, 대형마트, 백화점, 복합 쇼핑몰, 아울렛 등을 운영하는 대기업들도 이러한 국민들의 뜻과 대의에 적극 동참해야 한다고 봅니다. 내부에서는 일본과 합작사가 많은 롯데에 대한 불매운동까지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국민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면서 이득만을 취하는 대기업 유통업체들도 자발적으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참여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우리 중소상인들은 아베 적반하장격인 경제보복 조치와 토착 왜구 세력인 자유한국당의 영혼 없는 망언을 규탄하면서 일본의 과거 전쟁 범죄에 대한 사죄와 경제보복 조치 철회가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국민들과 함께 싸울 것임을 거듭 밝히는 바입니다.
모이자 칠월 이십일 여섯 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무역 보복에 맞서 우리의 분노와 의지를 보여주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 참가자 일동.
정치 목적 경제보복 아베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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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베 만행 타협 말고 친일장제 청산하자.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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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 칠월 이십일 여섯 시. 모이자 칠월 이십일 여섯 시. 일본 대사관. 일본 대사관. 아베 규탄 촛불을 들자. 아베 규탄 촛불을 들자.